이 최고급 불판을 집에서 산 이후로 다시는 불고기를 먹으러 나가지 않겠습니다. 독일 제삼백십육 소재는 안전하고 안심하며 무려 두 개의 동전 같은 두께감이 있어 질감이 좋고 안팎의 벌집 무늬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코팅 없습니다. 불고기든 계란 프라이든 전혀 달라붙지 않습니다. 스크래치도 없고 기름 연기도 없습니다. 철수세미, 뒤집개, 쇠국자로 아무렇게나 긁어도 문제없습니다. 취사도구를 가리지 않고 횃불, 타다 남은 불, 인덕션, 가스레인지에 모두 적용됩니다. 집열 불판과 열전도 바닥으로 열기를 고르게 받아 에너지 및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요리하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음식을 구울 수 있고 정말 편리합니다. 삼십사 센티미터와 삼십팔 센티미터 두 사이즈 선택 가능. 빅 사이즈를 직접 선택하는 것을 권장했습니다. 대여섯 명 함께 먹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집에서 스스로 쓰든 손님 접대하든 굉장히 편합니다. 오늘 공장 이벤트가 있으니 두 번째 반각. 빨리 클릭해서 구매하세요.